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차원의 오인철 대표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부산 금정구 소재 지역주택조합 상대 납입금 반환소송에서 승소한 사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고 지역주택조합은 부산광역시 금정구 일대 토지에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를 신축하는 사업을 추진하기 위하여 설립된 단체입니다. 저를 찾아오신 의뢰인께서는 피고 지역주택조합의 사업에 따라 신축될 아파트 중 한 세대를 분양받을 목적으로 지역주택조합 가입계약을 체결하신 후 조합원 분담금 등의 명목으로 수천만 원의 금원을 조합 측에 지급하셨습니다. 한편 피고 측은 이 사건 가입계약 체결 당시 의뢰인에게 조합원 모집 신고가 수리된 날로부터 이 년 이내 주택조합 설립인가를 득하지 못할 시 납부하신 조합원 분담금 및 업무대행비 전액을 환불하여 드리는 안심보장제를 실시하는 안전한 사업장입니다. 라는 환불보장 약정 내용이 기재된 안심보장제 확정증서까지 작성 교부하였습니다. 그러나 가입 후 피고 지역주택조합 측이 진행하는 사업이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았고, 이에 의뢰인은 정식 민사소송을 통하여 조합과 체결한 계약을 취소한 후 기납입한 금원의 반환을 원하셨습니다. 피고 지역주택조합 측은 이 사건 계약 당시 의뢰인에게 이 사건 안심보장제 확정증서를 교부하면서 조합원 모집 신고가 수리된 날로부터 이 년 이내 주택조합 설립인가를 득하지 못할 경우 이 사건 분담금 및 업무대행비를 전액 반환하겠다는 내용의 환불 약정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위 약정은 총유물인 조합원 분담금의 처분행위에 해당함에도 이에 요구되는 총회 결의를 얻지 않았으므로 무효에 불과하였고, 의뢰인은 위 환불 약정이 무효인 사실을 알았더라면 이 사건 확정증서와 일체로 체결된 이 사건 계약을 체결하지 않았을 것이므로 민법 제백삼십칠 조에 따라 이 사건 계약 전부가 무효가 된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따라서 이 사건 계약은 무효라고 할 수 있고, 피고 측은 의뢰인으로부터 이 사건 계약에 따라 지급받은 납부금을 부당이득으로 반환할 의무가 있음을 적극 주장하여 결국 재판부는 이러한 저의 주장을 받아들였고, 피고 측은 의뢰인에게 기지급받은 금원 및 이에 대한 지연손해금을 지급하라는 내용의 판결을 이끌어내었습니다. 지역주택조합 관련 소송에서는 오랜 경험과 다양한 승소 사례를 통해 의뢰인이 처해 있는 상황에 맞는 정확한 대응책을 제시할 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을 받으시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저는 지역주택조합 관련 소송을 수백 건 진행한 경험이 있으며 그러한 경험 덕분에 현재는 승소할 수 있는 다양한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데요. 저는 항상 사무장이 아닌 변호사 직접 상담을 원칙으로 진행하여 의뢰인들이 처해 있는 각 상황에 맞는 정확하고 빠른 해결책을 제시하고 이를 바탕으로 성공적인 결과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지역주택조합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을 토대로 최적의 방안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경희대 법과대학을 졸업하고 뛰어난 성적으로 사법시험에 합격하여 대형 로펌 빅포 중 하나인 법무법인 세종에서 변호사 경력을 시작할 수가 있었는데요.
저는 이때 변호사로서 탄탄한 업무 역량과 기본기를 갖추게 되었으며 이후 법무법인 정향에서 파트너 변호사로 있다가 현재는 법무법인 차원에서 대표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지역주택조합 등 부동산 민사사건 및 성범죄, 보이스피싱, 마약, 도박 등의 형사사건 등을 주로 다루며 대한변호사협회에서 부동산과 형사법 분야의 전문성을 인정받아 부동산 형사 분야의 전문 변호사로 활동해 오고 있는데요. 또한 대형 로펌에서 다수의 기업 사건을 다루었던 경험으로 기업 법무에도 강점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군 법무관 시절 육군에서 군검사로 활동하며 검찰부장까지 역임하여 병역 및 군형법 관련 사건에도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동안 수많은 사건들을 다루며 기타 재산범죄와 관련해서도 많은 노하우를 갖추고 있는데요. 만일 지금 법적인 문제로 눈앞이 깜깜하고 어찌해야 할지 몰라 막막한 상황이시라면 주저하지 마시고 아래 상담 전화로 연락 주셔서 편하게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전문 변호사와 함께라면 여러분의 문제가 생각보다 쉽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대형 로펌 출신의 압도적인 업무 능력과 풍부한 사건 경험 및 노하우로 여러분의 문제를 속 시원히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법무법인 차원의 오인철 대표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